할렐루야, 좁은 길을 걸어가는 순례자 여러분, 한 주간도 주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오늘도 우리 다같이 주일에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며 하나님께 은혜 받는 시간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 이제 다같이 찬양 드리시면서 하나님께 주일 예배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게 있는 향유 옥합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깨뜨립니다. 나를 위해 험한 산길 고르신 그 발 걸음마다 크신 사랑 새겨놓았네. 나를 위해 십자가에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그 발 흘린 피로 나의 죄를 대속하셨네. 내게 있는 내게 있는 향유옥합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깨뜨립니다. 주님 다시 주님 다시 땅 위에 임하실 그때 주의 크신 사랑으로 날 받아주소서. 주의 나라 영원하며 나라 영원하며 그의 영광 무궁하리. 왕의 위엄과 능력이 이제 임하셨으니 주의 주권과 주의 통치와 주의 나라 힘과 권세 임하네. 예수 하나님의 공의, 예수 하나님의 공의, 주독생자 그의 나라 임하시네. 예수 제물이 되신 주, 영광 중에 그의 나라 임하시네. 주의 나라 영원하며 그의 영광 무궁하리. 왕의 위엄과 능력이 이제 임하였으니 주의 주권과 주의 통치와 주의 나라 힘과 권세 임하네. 예수 하나님의 공의, 주의 나라, 주의 나라 영원하며 그의 영광 무궁하리. 왕의 위엄과 능력이 이제 임하였으니 왕의 주권과 주의 통치와 주의 나라 힘과 권세 임하네. 예수 하나님의 공의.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또 말씀 듣는 시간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 하늘문을 여시고 우리가 어디에서 예배드리든지 간에 시간과 장소를 초월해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는 영과 진리로 예배한다 하셨사오니 우리가 영과 진리로 예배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부어주실 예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시간 되길 소망하며 또 한 주간 주님 뜻대로 살지 못했던 그런 허물들이 있다면, 죄가 있다면 이 시간 겸허하게 겸손하게 모든 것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내려놓으며 속죄 반석으로 나아가오니 우리를 깨끗게 하여 주시고 주의 보혈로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 찬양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십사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십삼 장 말씀은 지난주에 요약으로 다 말씀을 나눴습니다. 자, 십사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을 이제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틀이 지나면 유교절과 무교절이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일 방도를 구하며 이르되 민란이 날까 하노니 명절에는 하지 말자 하더라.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뜨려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어떤 사람들이 화를 내어 서로 말하되 어찌하여 이 향유를 허비하는가? 이 향유를 삼백 데나리온 이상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며 그 여자를 책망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만두라. 너희가 어찌하여 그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니 아무 때라도 원하는 대로 도울 수 있거니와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열둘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가 예수를 넘겨주려고 대제사장들에게 가매 그들이 듣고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약속하니 유다가 예수를 어떻게 넘겨줄까 하고 그 기회를 찾더라. 아멘. 자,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마귀가 일하는 방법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실 오늘 본문에 어, 굉장히 많이 초점이 되는 장면들 여러분 잘 아시죠? 굉장히 유명한 장면입니다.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한 이야기. 뭐 예수님이 친히 직접 말씀하시기를 이 여자가 행한 일이 복음이 기록되고 복음이 증거되는 곳마다 이 여자가 행한 일도 같이 기념하라, 말씀을 전하라 라고 이야기하실 만큼 굉장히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장면이고, 어, 이 장면을 통해서 아까 앞에 불렀던 찬양도 나왔죠. 내게 있는 향유옥합, 그 찬양도 나왔고, 뭐 수많은 설교들을 들었을 겁니다. 헌신, 뭐 봉사, 뭐 친밀함, 뭐 이런 주제를 가지고 충분히 많이 할 수 있는 내용의 설교 본문이에요. 굉장히 좋은 본문이죠. 그런데 오늘은 그래서 너무 똑같은 거 하면 재미없을까봐 조금 다른 관점을 찾아보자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제목이 마귀가 일하는 방법이었어요. 마귀가 일하는 방법. 설교 제목치고는 굉장히 도전적이죠. 마귀가 일하는 방법 꼭 알아야 됩니까, 목사님? 이라고 질문할 수 있는데, 예, 알아야 됩니다. 반드시 알아야 돼요. 왜? 이겨야 되니까요. 마귀가 일하는 방식을 알아야 그 방식을 파괴할 수 있고, 우리 세상 말에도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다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상대를 알고 대비를 제대로 해야 우리가 넘어지지 않고 이길 수 있다. 이미 영적 전쟁은 승리했어요. 그러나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전쟁은 이겼지만 전투는 남아있습니다. 이 패잔병들이요, 포기를 안 해요. 계속 걸고 넘어집니다. 그러나 우리가 제대로 방비하고 말씀에 바로 서 있으면 항상 백전백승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이요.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마귀가 일하는 방식이 세 가지가 등장하는데요. 그 말씀을 자세히 한번 보시면서 아, 마귀가 이런 식으로 일하는구나, 영적인 눈을 떠야 되겠다라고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말씀의 기름 부으심이 임해서 말씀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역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마귀가 일하는 첫 번째 방식입니다. 아주 흥미로운 사진이 등장하고 있는데요. 저 사진에 나오는 단어를 어떻게 읽어야 될까요? 팩트라고 읽어야 되나요? 페이크라고 읽어야 되나요? 근데 손 모양과 어떤 그런 진행 방향들을 보니까 이게 페이크에서 팩트로 바뀌는 게 아니라 팩트에서 페이크로 바뀌는 장면인 것 같아요. 그죠? 놓고 있는 장면이니까요. 그렇습니다. 굉장히 인사이트가 있는 사진이었어요. 진실을 거짓으로 가리는 것이죠. 마귀가 일하는 첫 번째 방식은요, 거짓말 하는 겁니다. 속임수를 쓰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에 십사 장 일 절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어, 제가 새번역 성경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새번역 성경이 이렇게 번역되어 있어요. 제가 새번역 성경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새번역 성경은 그 마소라 본문을 직번역해서 더 원어에 가깝게 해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새번역 성경을 자주 이용합니다. 십사 장 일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유월절과 무교절 이틀 전이었다. 그런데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은 어떻게 속임수를 써서 예수를 붙잡아 죽일까 하고 궁리하고 있었다라고 되어 있죠. 이 개역개정에는 속임수라는 본문이 뭐라고 번역되어 있습니까? 아까 읽었죠? 흉계라고 되어 있습니다. 흉계. 근데 이미 단어가 잘 쓰는 단어도 아니죠. 어려운 단어예요. 새 번역에는 어떻게 번역하고 있습니까? 간단하게 속임수. 네, 마귀가 일하는 첫 번째 방식은 속임수예요. 속임수. 왜 속임수를 써서 어, 이 마귀가 일을 할까요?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역시 새번역 성경인데요. 예수님께서 직접 하신 말씀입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인 악마에게서 났으며 또 그 아비의 욕망대로 하려고 한다. 그는 처음부터 살인자였다. 또 그는 진리편에 있지 않다. 그것은 그 속에 진리가 없기 때문이다. 그가 거짓말을 할 때에는 본성에서 그렇게 하는 것이다. 그는 거짓말쟁이이며 거짓의 아비이기 때문이다. 악마에 대해서, 마귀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정의하시기를 거짓의 아비, 거짓말쟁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마귀는 본능적으로, 본성적으로 거짓말을 하게 돼 있다. 왜? 진리가 없기 때문에, 그 속에. 그래서 모든 것을 가짜로 속이는 거예요. 모든 것을 가짜로. 그 시작이 마귀의 첫 번째 사역이 뭐였습니까? 사역이라는 단어를 쓰니까 굉장히 좀 그렇지만 마귀의 첫 번째 어, 이 죄를 범하게 하는 장면이 창세기에 등장하죠. 하와에게 가서 네가 이 선악과를 먹으면 정말 죽는다 하더냐? 라고 거짓말을 살살 칩니다. 거짓말을 쳐서 하와가 속아 넘어가죠. 그래서 선악과를 따먹게 됩니다. 정말 중요해요. 마귀의 첫, 일하는 첫 번째 방식은 속임, 속임수, 거짓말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그러면 이걸 알았어요. 마귀가 첫 번째로 일하는 방식, 속임수.
오늘 본문에도 율법학자들과 대제사장들이 속임수를 쓰려고 계속 궁리를 하고 있었다고 했죠. 근데 중요한 건 뭡니까? 이제 방식을 알았으니 파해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파해법. 거짓말에 동의하지 않으면 됩니다. 거짓말에 동의하면 넘어지는 거예요. 거짓말에 동의하면. 마귀가 주는 속삭임이 있다니까요. 아이고 괜찮아. 이거 해도 돼. 괜찮아. 정말 괜찮을까요? 괜찮다고 생각하고 하는 순간 죄를 짓는 겁니다. 범죄하는 거예요. 거기서 아니 나는 이거 하지 않을 권리가 있어. 나는 죄를 짓지 않을 권리가 있어. 나는 생명과 성령의 법을 적용받지 사망과 죽음과 이 죄의 법을 적용받는 존재가 아니야. 나에게서 떠나라 이 마귀야 라고 명령하는 겁니다. 거짓말에서 벗어나는 겁니다. 계속 승리하다 보면요, 뭐가 거짓말이고 뭐가 참인지 구별할 수 있어요. 그걸 분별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걸 로마서 말씀에는 세상 것을 본받지 말고 오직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분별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거짓말에 동의하지 말라라는 겁니다. 마귀가 주는 거짓말, 자존감 무너뜨리는 거짓말, 죄를 짓게 하는 거짓말 다 속지 마십시오. 안 속을 권리가 우리에게 있고 우리는 안 속을 수 있는 존재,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자, 두 번째 일하는 방식. 마귀가 일하는 두 번째 방식 뭐예요? 사진에 잘 나타나고 있죠. 분노입니다. 분노. 오늘 본문에 등장하죠. 십사 장 사 절에 어, 또 새 번역으로 준비했습니다. 그런데 몇몇 사람이 화를 내면서 자기들끼리 말하였다. 어찌하여 향유를 이렇게 허비하는가? 야, 분노의 목소리를 담아서 한번 읽어봤습니다. 근데 여기 보면은 몇몇 사람이라고 돼 있죠. 분노의 특징이 있어요. 분노는 전염성이 있어요. 분노하게 되면 군중들이 분노를 해요. 한 사람이 분노를 시작하게 되면 그 뜻에 동참하는 사람들이 다 들불처럼 분노하고 일어납니다. 여기서 오늘 본문에는 가려졌지만 이 몇몇 사람이 화를 냈는데 누가 화를 냈을까요? 유추해 볼 수 있겠죠. 오늘 본문 마지막에 보면은 뜬금없이 가룟 유다가 대제사장들에게 예수를 팔아 넘기려고 찾아갔다라고 돼 있죠. 아무 맥락이 없어요. 그런데 맥락을 알 수 있어요. 요한복음 이십, 요한복음 본문에서 이, 이거를 찾아보면요. 요한복음에서는 가룟 유다가 화를 냈다라고 정확하게 이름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오늘 마가복음 본문에는 몇몇 사람이라고 돼 있죠. 그 가룟 유다가 화를 내기 시작했고 그 말에 타당하다고 동의한, 그러니까 거짓말인데 그 말에 동의를 한 제자들이 화를 냈다라는 거예요.
분노는 왜 일어날까요? 분노는 열등감에서 기인합니다. 마귀가 그 열등감 부추기는 거예요. 자, 가룟 유다에게는 어떤 열등감이 있었을까요? 가룟 유다는요, 유능한 사람이었어요. 예수님의 돈궤를 맡고 있는 회계였어요. 회계, 총무였다고요. 제자들의 모든 살림살이를 책임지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면 상식적으로 총무를 해야 되고 회계를 해야 되면 일단 능력이 뛰어나고 수완이 좋아야 돼요. 그렇지 못한 사람에게 돈 주머니를 맡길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는 세리 마태가 있었어요. 마태는 세리장이었어요. 세리장. 마태가 돈 관리 하나만큼은 누구에게 뒤지지 않을 자신이 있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누가 돈궤를 맡았다고요? 가룟 유다가 돈궤를 맡았어요. 그는 철저하게 성공 위주였습니다. 철저하게 자기의 입신양명을 위해서 살았어요. 그래서 마태보다 더 유능한 사람이다라고 인정받은 거예요. 제자들한테도. 그런데 그 속을 들여다보면 열등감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인정받고 싶어서 노력하는 거 열등감에 기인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어, 그래서 우리는 로마서 팔 장 이 절에 예수 안에서 생명을 누리게 하는 성령의 법이 죄와 죽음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했다라는 사실을 믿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모든 옛사람의 반응은 다 예수 안에서 죽었다라는 거예요. 가룟 유다가 이걸 깨달았으면 오늘 본문 가지고 화낼 일이 없죠. 가룟 유다는 오늘 그 베다니 시몬의 집에 들어가자마자 향유가 있는 걸 알아챘을 겁니다. 그리고 그 향유를 계속 눈독 들였을 거예요. 그렇지 않고서는 화를 낼 이유가 없죠. 아, 저거 저거 갖다 팔아다가다가 저거 좀 가난한 사람들 나눠주고 나머지는 내가 좀 착복해야겠다라는 마음이 반드시 있었어요. 성경에 그런 말이 없죠. 그러나 화를 낸 이유를 거기서 찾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실제로 요한복음 본문에는 어, 가룟 유다가 돈궤를 맡은 자라고 이야기하면서 그가 그 돈궤에서 돈을 훔쳐간다라고 기록이 돼 있어요. 자주 그랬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화를 내는 거죠. 자기가 가져가야 되는데, 저 향유 팔아다 가지고 자기가 써야 되는데. 그러나 우리는 그 죄를 짓는 죽음의 법에서 해방됐고 새 사람의 삶을 누릴 수 있게 되는 어, 말씀으로 새로워졌다라는 것. 이게 바로 분노에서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고 화를 내게 하는 분노의 어, 분노의 어떤 그 옛사람의 모습을 벗어버릴 수 있게 됐다라는 거죠. 자, 세 번째 방식, 마지막 방식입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십 절에 열두 제자 가운데 하나인 가룟 유다가 대제사장들에게 넘, 예수를 넘겨줄 마음을 품고 그들을 찾아갔다. 이게 마귀가 일하는 세 번째 방식이에요. 세 번째 방식은 뭡니까? 그림에 보니까 아킬레스건을 화살로 쏘고 있죠. 약점 공략하는 겁니다. 가룟 유다가 돈에 약점이 있는 걸 마귀들은 알았어요. 그래서 계속 그 마음에 돈 가지고 자꾸 서글프게 하고 돈 가지고 서운하게 하고 돈 가지고 자꾸 마음을 어렵게 했다라는 거예요. 집요해요. 계속해서 마음을 품게 만들죠. 돈에 대한. 예수를 마음에 품어야 되는데 돈을 마음에 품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왜? 거기가 약점이니까. 마귀들은요, 생각보다 집요합니다. 생각보다 더 우리를 공략을 하려고 노력해요. 자, 그러나 우리의 연약함을 누가 담당하셨죠? 마태복음 팔 장 십칠 절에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서 하신 말씀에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삶으로 우리의 연약한 것들을 다 담당하셨어요. 연약한 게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그 연약한 거를 예수님이 담당하셨다라는 것을 믿어버리면 더 이상 약점이 약점이 아닌 게 돼요. 내 약한 부분을 예수님께 내드리면 예수님이 그것을 강하게 하시는 거예요. 내 약한 것 주님 아시지요? 주님 그러나 나를 이미 받아주셨죠? 나는 이미 예수님께 받아들여진 존재죠? 그러면 내 약점도 하나님이 받으셨다라는 거예요. 내가 이미 약한 거 하나님 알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 약점을 숨기지 말고 하나님께 내놓으세요. 그게 감사예요. 나의 암담한 현실과 은밀한 제약을 하나님께 내놓는 거예요. 그게 성숙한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렇게 해야지만 약점을 탈피할 수 있는 거예요. 마귀에게 공략당하지 않는 겁니다. 자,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로 말씀을 갈무리합니다. 우리의 대제사장은 예수님이죠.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는 모든 점에서 우리와 마찬가지로 시험을 받으셨지만 죄는 없으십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모든 시험을 다 받으셨고 죽음까지 깨뜨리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연약한 것 잘 아신다. 그러니 우리는 언제나 담대하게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자라는 게 히브리서 말씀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좁은 길을 걸어가는 순례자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마귀가 일하는 방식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거짓말에 속지 마십시오. 그리고 그 거짓말을 물리치십시오. 동의하지 않으면 돼요. 동의하지 않으면 됩니다. 분노의 상황에서 탈피하십시오. 나를 분노케 하는 것들에 대해서 잠잠하라라고 말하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새, 새롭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역시 내 약점 역시 하나님께 암담한 현실과 은밀한 제약을 있는 그대로 아뢰면서 내 연약함도 하나님께 드리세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내 연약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주께 아낌없이 드리네 찬양으로 오늘 봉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찬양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드리네. 사랑하고 의지하며 주만 따라 살리라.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드리는 이 본문에서 우리가 그 나드를 드리는 한 여인의 믿음을 주목하여 보지는 않았지만 하나님 대신 마귀가 일하는 방식에 대해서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영적인 전신갑주를 입고 마귀를 대적하며 마귀의 노, 속임수에 놀아나지 않고 마귀가 쏘는 불화살을 믿음의 방패로 물리치며 약점을 주님께 올려드리는 건강한 그리스도인의 삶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 찬양드리며 또 이 제단에 물질 드리는 귀한 손길들 주님께서 아시오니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축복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이 땅에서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삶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 찬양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를 드리면서 이제는 살아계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 이제 마귀가 일하는 방식에 대해서 깨닫고 철저히 대비해서 날마다 승리를 누리기로 다짐하는 모든 좁은 길을 걸어가는 순례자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